본 소설은 등장하는 인물, 지명, 단체, 사건, 배경 등은 역사적 사실과 무관하며 창작에 의한 허구임을 알려드립니다. 잊혀진 바리데기 죽음의 강을 건너는 자. 프롤로그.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이야기가 있다. 바리데기의 전설. 옛날 어느 나라 임금과 왕비에게는 딸 여섯이 있었는데 일곱째 딸이 태어나자 왕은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 아이를 버렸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왕과 왕비가 병들어 죽을 위기에 처하자 버려진 일곱째 딸 바리는 먼 서역까지 가서 영약을 구해와 부모를 구했다. 이후 바리데기는 죽은 자들의 길잡이가 되어 저승으로 인도하는 신이 되었다는 아름다운 이야기. 하지만 만약 이 이야기가 단순한 효녀담이 아니라면, 만약 바리데기가 실제로 존재했던 무속신앙의 원형이고 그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죽음과 생명의 비밀이 숨어 있다면, 때로는 가장 신성한 전설일수록 가장 깊은 어둠을 품고 있는 법이다. 제한장 바리데기의 전설. 2024년 12월 서울 종로구의 한 조용한 연구실. 74세의 최명헌 박사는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무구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다. 평생을 무속신앙과 전래 설화 연구에 바쳐온 그에게도 이런 유물은 처음이었다. 정말 놀라운 발견이에요, 박사님. 국립민속박물관 연구원인 35세의 이서연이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의 손에는 두꺼운 조사 보고서가 들려 있었다. 전라도 어느 무당 집안에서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바리데기의 무구인데 며칠 전에 도난당했어요. 명헌은 돋보기를 쓰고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다. 그 무구는 청동으로 만들어진 작은 배 모양이었고 그 위에는 여인의 모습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다. 여인은 한 손에는 꽃을, 다른 손에는 북을 들고 있었다. 흥미로운 형태군요. 이런 무구는 처음 봅니다. 그게 더욱 신기한 점이에요. 서연이 또 다른 자료를 펼쳤다. 이 무구와 함께 발견된 고문서에는 바리의 칠공주 의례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어요. 조선 후기 문헌으로 추정되는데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리데기 이야기와는 상당히 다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일단 바리가 단순히 효녀가 아니라 죽음과 생명을 잇는 무녀의 시조로 묘사되어 있어요. 그리고 서역에서 가져온 영약도 단순한 약초가 아니라 특별한 제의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신령한 물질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명헌이 안경을 벗고 서연을 바라봤다. 은퇴한 지 2년이 되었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여전히 가슴이 뛰었다. 그런데 왜 저에게? 박물관에도 우수한 연구진들이 많잖아요. 사실 이 도난 사건이 단순하지 않아서요. 서연의 표정이 심각해졌다. 경찰 조사 결과 범인들은 단순한 도굴꾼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집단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들이 바리 신앙과 관련된 다른 유물들도 수집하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바리 신앙을 수집한다고? 네, 마치 뭔가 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이신 박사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명헌은 잠시 침묵했다. 평생 바리데기에 대한 연구를 해왔지만 아직도 풀리지 않은 의문들이 많았다. 특히 왜 버려진 딸이 죽음의 안내자가 되었는지, 그 상징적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확실한 답을 찾지 못했다. 좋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일이 단순하지 않을 것 같으니 각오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사님. 그날 밤, 명헌은 오랫동안 바리데기에 대한 자신의 연구 노트들을 뒤적였다. 40여 년간 모은 자료들 속에서 바리데기는 단순한 설화의 주인공이 아니라 한국 무속신앙의 핵심 인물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 사건이 그 비밀을 풀 수 있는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다. 제2장 시니어 탐정의 의뢰. 다음 날 오전, 명헌과 서연은 무구가 도난당한 전라도 장성군의 한 시골 마을을 찾았다. 그곳에는 300년 넘게 무업을 이어온 박씨 집안이 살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집안의 현 당주인 박정숙 할머니가 두 사람을 맞았다. 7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여전히 현역 무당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할머니, 그 무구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서연이 정중하게 물었다. 그 배는 우리 집안의 신물 센우이었어요. 박 할머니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제 증조할머니 때부터 전해져 내려온 거라고 들었는데 바리 공주님이 저승강을 건널 때 타셨던 배라고 전해져 왔지요. 실제로 그 무구를 사용해서 굿을 하셨나요? 명헌이 관심 있게 물었다. 네, 특별한 굿을 할 때만요. 주로 죽은 사람의 영혼을 천도할 때나 큰 병을 앓는 사람을 위해 생명의 기원을 올릴 때 사용했어요. 박 할머니의 설명에 따르면 그 무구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실제 종교적 의식에 사용되는 성물이었다. 그런데 할머니, 혹시 그 무구와 함께 보관되던 고문서는 어떤 내용이었나요? 아, 그거 말씀이시군요. 박 할머니가 안방으로 들어가서 복사본 몇 장을 가져왔다. 다행히 이 복사본만은 남아있어요. 원본은 도둑들이 가져갔지만. 명헌이 복사본을 받아보고 깜짝 놀랐다. 거기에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리데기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것 봐요, 서연 양.
명헌이 한 부분을 가리켰다. 여기에 보면 바리는 일곱 번째 딸로 태어나 일곱 번의 죽음을 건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서역의 영약은 생명수가 아니라 죽음의 경계를 허무는 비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서연이 문서를 자세히 읽어보며 말했다. 정말 이상해요. 일반적인 바리데기 이야기에서는 단순히 효성으로 부모를 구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마치 바리가 죽음과 생명 사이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특별한 존재로 묘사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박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집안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바리 공주님은 단순히 착한 딸이 아니라 무당들의 시조신이에요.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는 분이죠. 명헌은 이 새로운 정보에 흥미를 느꼈다. 평생 바리데기를 연구해왔지만 이런 구체적인 무속적 해석은 처음 접하는 것이었다. 할머니, 혹시 그 도둑들에 대해 더 아시는 게 있나요? 글쎄요. 며칠 전부터 마을 주변에 수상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들이 우리 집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무당집들도 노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서연이 메모를 하며 물었다. 다른 지역이요? 네, 경기도나 강원도 쪽에서도 비슷한 도난 사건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모두 바리 신앙과 관련된 유물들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명헌의 표정이 심각해졌다. 이것은 단순한 도난 사건이 아니라 조직적인 범죄로 보였다. 할머니, 혹시 그 사람들이 뭘 찾고 있는지 짐작이 되시나요? 잘은 모르겠지만. 박 할머니가 주위를 둘러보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소문으로는 바리 공주님의 비밀을 이용해서 죽음을 다스리려고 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명헌과 서연은 서로를 바라봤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상상보다 훨씬 큰 음모에 휘말린 것일 수도 있었다. 제3장 죽음과 생명의 기록. 서울로 돌아온 명헌과 서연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본격적인 문헌 조사를 시작했다. 박정숙 할머니로부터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바리데기와 관련된 모든 고문헌을 찾아보기로 했다. 박사님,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서연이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다. 그녀가 찾아낸 것은 고려 말기 한 승려의 개인 일기였다. 여기 보세요. 서역에서 온 무당이 죽음을 건너는 의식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바리의 후예라고 했으며 죽은 자와 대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 의식은 매우 신비로웠으나 동시에 두려웠다. 죽음의 경계를 함부로 넘나드는 것은 부처의 가르침에 어긋난다. 명헌이 안경을 고쳐 쓰고 문서를 자세히 읽었다. 흥미롭군요.
그럼 고려시대에도 바리 신앙이 있었다는 말인가요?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서연이 또 다른 문서를 펼쳤다. 삼국시대 고분 벽화 기록을 보면 죽음을 인도하는 여신의 모습이 여러 곳에서 발견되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 여신은 항상 배를 타고 있고 한 손에는 꽃을, 다른 손에는 북을 들고 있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박 할머니네 무구와 똑같은 모습이군요. 명헌이 놀라며 말했다. 맞아요. 그럼 바리데기 신앙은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아주 오래된 믿음일 가능성이 높아요. 두 사람은 계속해서 자료를 뒤졌다. 조선 전기의 한 문헌에서는 더욱 구체적인 기록을 발견할 수 있었다. 이것 보세요. 명헌이 한 페이지를 가리켰다. 바리의 칠공주 의례는 매우 위험한 제의다. 이 의식을 통해 죽음의 강을 건널 수 있다고 하나 그 대가는 매우 크다. 의식을 주관하는 자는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해야 하며 실패할 경우 영원히 저승에 갇힐 수 있다고 전해진다. 서연이 문서를 읽으며 소름이 돋았다. 그럼 바리데기가 부모를 구하기 위해 겪은 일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실제로 목숨을 건 제의였다는 말씀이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명헌이 다른 부분을 가리켰다. 바리의 후예들은 대대로 이 비밀을 지켜왔다. 그들이 보관하는 무구와 경전에는 죽음의 강을 건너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으며 이것이 악용될 경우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다. 재앙이요? 네, 여기에 따르면 이 제의를 잘못 사용하면 죽은 자들이 산 자의 세계로 넘어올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두 사람이 자료를 정리하던 중 갑자기 도서관에 정전이 일어났다. 비상등이 켜지는 동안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소리죠? 서연이 불안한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봤다. 북소리 같은데. 명헌도 귀를 기울였다. 분명히 멀리서 무당의 북소리 같은 것이 들려오고 있었다. 이상하군요. 이 시간에 이 도심에서 왜 북소리가. 그 순간 도서관 입구에서 수상한 그림자들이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우리를 찾아온 것 같아요. 서연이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다. 빨리 자료를 챙기고 여기서 나가야겠습니다. 명헌이 침착하게 말하며 중요한 문서들을 가방에 넣기 시작했다. 이제 정말로 위험해진 것 같군요. 제4장 숨겨진 음모. 며칠 후 명헌과 서연은 안전한 장소에서 수집한 자료들을 분석하고 있었다. 명헌의 지인인 퇴직 경찰관의 도움으로 도난 사건의 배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박사님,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서연이 컴퓨터 화면을 가리켰다. 이 도난 사건들의 배후에는 영생회라는 신흥 종교 집단이 있어요. 영생회?
네, 겉으로는 건전한 종교 단체를 표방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고대 제의를 통해 죽음을 극복하려고 하는 집단이에요. 명헌이 자료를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그들이 바리데기 관련 유물들을 모으는 이유는? 바리의 칠공주 의례를 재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들은 이 의식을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믿고 있대요. 서연이 또 다른 자료를 펼쳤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고대 문헌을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리의 의식은 개인의 영생을 위한 게 아니라 죽은 자의 영혼을 천도하기 위한 거였거든요. 명헌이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그럼 그들이 의식을 잘못 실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문헌에 따르면 죽음의 경계가 무너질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죽음의 경계가 무너진다. 네, 죽은 자들이 산 자의 세계로 넘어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건 미신적 믿음이겠지만 문제는 그들이 이걸 진짜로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 명헌의 휴대폰이 울렸다. 박정숙 할머니로부터 온 전화였다. 박사님, 큰일이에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다급했다. 그 사람들이 다시 왔는데 이번에는 저를 데려가려고 해요. 지금 어디 계세요? 집에서 숨어 있어요. 하지만 오래 버틸 수 없을 것 같아요. 명헌이 서연을 바라봤다. 당장 내려가야겠어요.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할머니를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게다가 할머니가 우리가 찾는 정보의 열쇠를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두 사람은 급히 전라도로 향했다. 차 안에서 명헌이 지금까지 파악한 상황을 정리했다. 영생에는 바리의 칠공주 의례를 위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세 가지요? 첫 번째는 바리의 무구, 두 번째는 고대 경전, 세 번째는. 명헌이 잠시 말을 멈췄다. 세 번째는 바리의 후예인 무당이에요. 의식을 직접 주관할 수 있는 사람 말이에요. 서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럼 박 할머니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둘러야 해요. 제5장 바리데기의 길. 밤늦은 시간, 명헌과 서연은 장성군의 박정숙 할머니의 집 근처에 도착했다. 집 주변에는 여러 대의 검은 승용차가 서 있었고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집을 포위하고 있었다. 완전히 포위당했네요. 서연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뒷산으로 돌아가 봅시다. 명헌이 차를 돌려 산길로 향했다. 다행히 집 뒤쪽으로는 사람들이 배치되어 있지 않았다. 조용히 집에 접근한 두 사람은 뒷문을 통해 들어갔다. 박 할머니는 안방에서 떨고 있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아, 박사님, 정말 다행이에요.
할머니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 사람들이 저를 데려가서 무슨 의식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야 해요. 하지만 그 순간 현관문이 거세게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 영생회 사람들이 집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이미 늦었군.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안방으로 들어왔다. 그의 뒤로 여러 명의 사람들이 따라왔다. 박정숙 씨, 우리와 함께 가셔야겠습니다. 절대 안 가요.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했다. 바리 공주님의 의식은 영생을 위한 게 아니에요. 죽은 자를 위로하고 천도하는 거라고요. 그것은 당신들의 잘못된 해석입니다. 남자가 냉정하게 말했다. 고대 문헌을 제대로 해석하면 바리의 의식은 죽음을 극복하는 방법이에요. 아닙니다. 명헌이 앞으로 나서며 소리쳤다. 당신들이 문헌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바리데기는 자신의 생명을 희생해서 다른 이를 구한 거예요. 영생을 얻기 위한 게 아니라. 최명헌 박사군요. 남자가 명헌을 알아보며 미소를 지었다. 당신의 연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도 진실을 모르고 있어요. 그가 손에 들고 있던 고서를 펼쳤다. 이것을 보세요. 여기에는 바리가 죽음의 강을 건너면서 영생의 비밀을 얻었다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명헌이 그 고서를 보고 깜짝 놀랐다. 그것은 자신도 본 적이 없는 희귀한 문헌이었다. 그 책은 어디서 구한 겁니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침내 바리의 비밀을 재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자가 부하들에게 눈짓했다. 그들이 박 할머니를 붙잡으려 하는 순간 갑자기 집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경찰이다. 누군가 외쳤다. 서연이 미리 신고해둔 것이었다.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영생회 사람들은 황급히 도망쳤다. 하지만 그 남자는 마지막에 명헌에게 말했다. 박사님, 우리는 반드시 의식을 완성할 겁니다. 바리의 진짜 비밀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요. 경찰이 도착한 후 상황은 일단 안정되었다. 하지만 명헌은 그 남자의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다. 할머니, 혹시 그들이 말하는 바리의 진짜 비밀이 뭔지 아시나요? 박 할머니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사실, 우리 집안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어요. 어떤 이야기인가요? 바리 공주님은 실제로는 죽음의 강을 건너지 못했다는 거예요. 명헌과 서연이 놀라며 할머니를 바라봤다. 무슨 말씀이에요?
바리 공주님은 부모를 구하려고 했지만 결국 자신도 죽음의 강에서 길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저승과 이승 사이를 떠돌며 같은 처지에 있는 영혼들을 도와주고 계신다는 거죠. 명헌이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말했다. 그럼 바리데기는 성공한 게 아니라 실패한 건가요? 아니에요. 할머니가 고개를 저었다. 바리 공주님은 자신을 희생해서 다른 이들을 구원하는 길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것이 진짜 성공이죠. 서연이 깨달은 듯 말했다. 그럼 영생회가 찾는 영생의 비밀은 존재하지 않아요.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했다. 바리의 길은 영생이 아니라 희생이에요. 자신을 버려서 다른 이를 살리는 거죠. 며칠 후 영생회의 아지트가 발견되었다. 경찰과 함께 현장에 간 명헌과 서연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그들은 이미 잘못된 의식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상태였다. 이런 일이. 명헌이 한숨을 내쉬었다. 의식을 주관했던 그 남자는 의식 도중 쓰러져서 의식을 잃은 상태였고 다른 신도들도 모두 정신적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 결국 탐욕이 부른 결과군요. 서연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다. 현장에서 회수된 바리데기의 무구는 다행히 손상되지 않았다. 명헌은 그 무구를 다시 박정숙 할머니에게 돌려주었다. 할머니, 이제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박사님. 할머니가 무구를 소중히 안으며 말했다. 이제 바리 공주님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예요. 한 달 후, 명헌은 바리데기 신앙의 재조명 희생과 구원의 무속학적 의미라는 논문을 발표했다. 이 논문은 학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바리데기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제시했다. 논문 발표회에서 한 기자가 질문했다. 박사님, 결국 바리데기는 실존 인물이었습니까? 아니면 신화적 존재였습니까? 명헌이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리데기가 실존했든 신화든 중요한 것은 그녀가 보여준 희생정신과 타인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럼 바리데기 신앙의 본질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는다는 믿음이죠. 발표회가 끝난 후 명헌과 서연은 한강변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선생님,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서연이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무엇을 배웠나요? 전설이나 신화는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가치관이 담긴 소중한 유산이라는 거요.
명헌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전달하는 것이 우리 같은 연구자들의 역할이죠. 선생님, 그럼 바리데기는 정말 실존했던 걸까요? 서연이 마지막으로 물었다. 명헌이 하늘을 올려다보며 대답했다. 전설이든 역사든 중요한 건 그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길을 열었다는 거야. 그 믿음이 남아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전한 것 아닐까. 바람이 불어와 한강물이 잔잔히 흘렀다. 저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듯한 북소리는 아마도 바람 소리였을 것이다. 하지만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분명히 바리데기의 따뜻한 위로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날 밤 전국 각지의 무당들이 꾸는 꿈이 비슷했다고 전해진다. 꿈속에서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 고생했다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고. 그리고 그 여인은 작은 배를 타고 조용히 사라져갔다고 한다. 죽음의 강을 건너는 일은 끝났다. 이제 바리데기는 진정한 안식을 찾을 수 있을 것이었다. 에필로그 영원한 길잡이. 2년 후 전국의 주요 무속 유물들이 체계적으로 보존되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명헌의 연구가 바탕이 되어 만들어진 이 프로젝트는 무속 문화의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은은 국립민속박물관의 무속문화 전문 큐레이터가 되어 바리데기를 비롯한 한국의 무속신앙에 대한 전시와 연구를 계속하고 있었다. 그녀가 기획한 바리데기 희생과 구원의 길 특별전은 많은 관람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최명헌은 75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왕성한 연구 활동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는 전국의 무속신앙과 관련된 전설들을 조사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다. 심청전, 춘향전 같은 고전 소설들도 실제로는 무속적 배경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그의 새로운 가설이었다. 어느 가을날 명헌과 서연은 장성군의 박정숙 할머니를 다시 찾았다. 할머니는 여전히 건강했고 바리데기의 무구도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었다. 할머니, 요즘은 어떠세요? 서연이 반갑게 인사했다. 좋아요. 바리 공주님이 편히 쉬고 계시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여요. 할머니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런데 요즘 이상한 꿈을 자꾸 꿔요. 어떤 꿈이요? 바리 공주님이 나타나서 이제 새로운 길잡이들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박사님들을 가리키시면서요. 명헌이 겸손하게 웃었다. 과분한 말씀이세요. 아니에요.
박사님들이 바리 공주님의 진짜 뜻을 세상에 알려주셨잖아요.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마을 뒷산에 올라가서 석양을 바라봤다. 산 아래로는 구불구불한 시냇물이 흐르고 있었다. 저 물이 마치 죽음의 강 같아 보이네요. 서연이 중얼거렸다. 모든 강은 죽음의 강이기도 하고 생명의 강이기도 해요. 명헌이 철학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중요한 것은 그 강을 어떤 마음으로 건드리느냐 하는 거죠. 바리 공주님처럼요? 그렇죠. 사랑과 희생의 마음으로. 해가 지고 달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달빛이 시냇물에 반사되어 은빛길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선생님, 저도 바리데기처럼 누군가를 위한 길잡이가 될 수 있을까요? 서연이 진지하게 물었다. 이미 되고 있어요. 명헌이 따뜻하게 대답했다. 우리가 하는 연구, 그리고 전설의 진짜 의미를 찾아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일. 그것이 바로 현대의 바리데기가 하는 일이죠. 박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바리 공주님의 정신은 우리 모두 안에 살아있어요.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마음, 어려운 길이라도 마다하지 않는 용기 말이에요. 세 사람은 조용히 달빛 아래 서 있었다. 어디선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물소리는 마치 바리데기가 부르는 자장가 같았다. 그리고 그날 밤, 전국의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꿈을 꾸었다고 전해진다. 꿈속에서 아름다운 여인이 작은 배를 타고 나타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든 강은 건널 수 있어요. 라고 속삭였다고. 바리데기의 길은 계속되고 있었다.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길잡이들과 함께. 끝.